오늘은 우리 삶에서 아주 중요한 기체들 중에서 초등과정에서 꼭 알아야 할 기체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우리 주변에서 늘 함께하고 있는 공기는 여러 가지 기체가 섞여 있는 혼합물입니다. 공기 중에는 질소 기체가 약 78%, 산소가 약 21% 정도로 이 두 가지 기체가 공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질소와 산소 이외에도 공기 속에는 이산화탄소, 수소, 헬륨, 네온 등과 같은 여러 가지 기체가 섞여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알아볼 기체는 산소와 이산화탄소인데요. 산소와 이산화탄소는 앞으로 과학을 공부하게 되면서 계속 만나게 되는 기체니까요. 이번 영상에서 꼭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산소 기체 특징 알아볼게요. 첫째, 산소는 생명체가 숨을 쉬고 살아가는 데 필요한 호흡에 사용됩니다. 숨을 들이마시면 몸속으로 들어간 산소가 몸 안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것입니다. 둘째, 물질이 산소와 결합하여 빛과 열을 내며 타는 것을 연소라고 하는데요. 산소는 연소 반응의 조건 중에 하나이고요. 물질이 타는 것을 도와줍니다. 산소는 스스로 타지는 않지만 물질이 타는 것을 도와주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셋째, 산소는 금속과는 천천히 반응하는데요. 산소는 철과 같은 금속을 녹슬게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소는 어떻게 만들까요? 학교에서는 산소 발생 장치를 통해서 산소를 발생시키는 실험을 할 겁니다. 묽은 과산화수소수와 이산화망가니즈를 반응시키면 산소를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산화탄소 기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산화탄소는 공기 중에서 0.04%로 아주 적은 양을 차지하지만 지구의 온도를 조절하는 등 아주 중요한 역할도 한답니다. 이산화탄소 기체 특징 알아볼게요. 첫째, 이산화탄소는 우리가 숨 쉴 때 들이쉬는 숨보다 내쉬는 숨에 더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호흡한 후에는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내쉬는 숨에서 이산화탄소가 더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둘째, 이산화탄소는 불을 끄는 성질이 있는데요. 이 성질을 이용해서 불을 끄는 소화기의 재료로 이용됩니다. 셋째, 이산화탄소는 석회수와 반응하여 뿌옇게 흐려지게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성질을 이용해서 이산화탄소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는 어떻게 만들까요? 산소 발생 실험했던 것처럼 학교에서 이산화탄소 발생 실험도 할 텐데요. 진한 식초와 탄산수소 나트륨을 반응시키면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자연 속에서 이동하는 모습을 좀 살펴볼까요? 생명체가 숨을 쉴 때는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발생시켜 날숨에 내보내는데요. 이렇게 호흡할 때는 산소를 흡수, 이산화탄소를 방출하고요. 식물이 광합성을 할 때는 기체의 이동이 반대로 나타납니다. 식물이 광합성을 할 때는 식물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산소를 만들어서 밖으로 내보낸답니다. 한 가지 더 정리해 볼게요. 앞에서 산소는 불이 나는 것을 도와주고 이산화탄소는 불이 꺼지게 했었지요. 연소 반응, 즉 불이 나려면 산소가 반드시 필요하고 연소 반응의 결과 생성되는 물질은 바로 이산화탄소입니다. 이렇게 산소와 이산화탄소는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 두 가지 기체는 자연 속에서 순환하면서 사람과 동물, 식물의 생명 유지와 지구 환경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공기가 들어있는 풍선은 하늘로 올라가면 점점 커지기도 하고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작아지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기체의 부피가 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기체의 부피에 영향을 미치는 두 가지 요인, 압력과 온도에 따른 기체의 부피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시작하기 전에 부피, 온도, 압력에 대한 용어 정리부터 빠르게 하고 갈게요. 부피란 물질이 차지하는 공간의 크기를 말하는 것이고요. 온도는 물질의 차가운 정도나 뜨거운 정도를 숫자로 나타낸 것입니다. 압력이란 어떤 물질이 다른 물질을 누르는 힘을 말하는데요. 공기가 누르는 압력은 기압이라고 하고요. 물이 누르는 압력은 수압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로 돌아와서 먼저 압력에 따른 기체의 부피 변화 알아보기 위해서 주사기를 한번 떠올려 봅시다. 주사기의 끝을 막아서 공기의 출입을 막은 뒤에 피스톤을 누르면 주사기 안쪽 공기의 부피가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기의 출입을 막았기 때문에 공기의 양에는 변화가 없고요. 부피만 줄어드는 것인데요. 기체 알갱이들은 주어진 공간 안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다가 피스톤을 눌러 공간이 좁아지면 기체 알갱이들이 서로 가까이 모이게 되면서 부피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반대로 피스톤을 당겨 공간이 넓어지면 알갱이들 사이 간격이 멀어지겠지요. 이 실험을 통해서 누르는 힘인 압력이 커지면 기체의 부피가 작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압력이 증가하면 기체의 부피는 감소한다는 점을 꼭 정리해 두세요. 일상생활에서 이 원리를 찾아볼까요? 밀폐된 과자 봉지를 가지고 비행기를 탔다면 비행기가 하늘로 올라감에 따라 기압이 낮아지기 때문에 과자 봉지가 점점 부풀어 오르는 것을 볼 수 있답니다. 온도에 따른 기체의 부피 변화를 알아보기 위해서도 간단한 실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준비물로 작은 풍선 하나, 뜨거운 물이 담긴 그릇, 차가운 물이 담긴 그릇을 준비하고요. 풍선을 뜨거운 물에 넣어봅니다. 이때 풍선이 점점 커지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는데요. 풍선을 다시 차가운 물에 넣으면 점점 작아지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열 에너지를 받은 기체 알갱이들이 빠르게 움직이면서 서로를 밀어내기 때문에 부피가 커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온도가 내려가면 기체 알갱이들의 움직임이 줄어들면서 기체 알갱이 사이의 간격도 줄어들고 부피가 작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실험을 통해서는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의 부피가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온도가 증가하면 기체의 부피도 증가한다는 점을 꼭 정리해 두세요. 일상생활에서 이 원리도 찾아볼까요? 추운 겨울철에는 축구공이 살짝 더 작아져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여름철에는 자동차 타이어가 평소보다 부풀어 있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서 부피 변화가 일어나는 현상들을 관찰하게 된다면 압력에 의한 변화인지 온도에 의한 변화인지 그 원리를 꼭 한번 찾아보세요. 불은 물질일까요? 불은 물질이 아닙니다. 불은 물리적인 상태로 정의되는 고체, 액체, 기체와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지도 않습니다. 불은 물질이나 상태가 아닌 과정이나 현상에 가까운데요. 불은 빛과 열을 내며 빠르게 반응하는 연소 반응 과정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불을 볼 수 있는 연소 반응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연소 반응이란 물질이 산소와 결합하여 열과 빛을 방출하는 화학 반응을 말합니다. 바로 이때 방출되는 에너지가 빛과 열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우리 눈에 보이는 불이라는 것입니다. 불이 나기 위한 조건을 알아볼까요? 연소 반응은 앞에서 물질의 산소가 결합하여 빛과 열을 내는 현상이라고 했었는데요. 연소 반응이 일어나려면 탈물질과 산소가 있어야 하고요. 발화점 이상의 온도가 갖추어졌을 때 연소 반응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발화점이란 물질이 불에 직접 닿지 않아도 타기 시작하는 온도를 말하는데요. 발화점은 물질마다 다릅니다. 성냥의 머리 부분과 나무 부분을 불에 직접 닿지 않게 해서 가열해 보면 성냥의 머리 부분이 먼저 불이 붙는데요. 성냥 머리 부분의 물질이 나무보다 발화점이 낮기 때문에 먼저 연소 반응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연소의 조건 세 가지 다시 정리해 보면 탈물질, 산소, 발화점 이상의 온도, 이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면 연소 반응을 하면서 불이 붙습니다. 세 가지 조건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불을 끄기 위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연소의 세 가지 조건 중에 한 가지 이상만 제거하더라도 연소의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니까 불이 꺼지겠지요? 불을 끄는 것을 소화라고 하는데요. 연소의 세 가지 조건 중 한 가지 이상을 제거하여 불을 끄는 것을 소화라고 합니다. 탈물질을 제거해서 불을 끄는 대표적인 예로는 가스레인지의 밸브를 잠궈 가스라는 연료를 차단해서 불을 끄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산소를 제거하는 방법으로는 실험실 알코올 램프의 불을 뚜껑을 덮어서 공기 중에 산소를 차단하는 경우입니다. 발화점 미만으로 온도를 낮추는 가장 흔한 방법은 불이 난 곳에 물을 뿌리는 것입니다. 물이 기화하면서 온도를 내려주니까요. 이렇게 연소의 세 가지 조건을 잘 알고 있으면 불을 끄기 위한 방법으로 잘 활용할 수가 있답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을 잘 활용해서 화재를 예방하고 화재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을 다양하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연소 반응 후에 어떤 물질이 생기는지 알아볼게요. 초나 알코올이 연소한 후에는 크기나 무게가 줄어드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연소 반응 후에 물질이 줄어드는 이유는 물질이 줄어든 만큼 다른 물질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연소 반응 전의 반응물과 연소 반응 후의 생성물은 전혀 다른 새로운 물질로 변한다는 사실 꼭 알아두세요. 그럼 학교에서 배우게 되는 실험을 생각해 볼까요? 초가 연소하면 어떤 물질이 생기는지 확인하는 실험을 생각해 봅시다. 양초는 탄소와 수소를 포함하고 있는 물질인데요. 연소 반응이 일어나면서 산소가 결합을 하게 되면 수소는 산소와 결합하여 물이 생성되고요. 탄소는 산소와 결합하여 이산화탄소가 생성되게 됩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초를 태운다고 했을 때 그 공간 안에 있던 산소가 연소 반응을 하면서 모두 사라지게 되면 불이 꺼지겠지요. 그러면 그 공간은 산소 대신에 물과 이산화탄소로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생성되는 물질인 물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물이 닿으면 붉게 변하는 성질을 가진 염화코발트 종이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염화코발트 종이란 염화코발트 용액을 종이에 흡수시킨 후에 말려놓은 것으로 푸른색을 띠고 있습니다. 실험에서 발생한 물이 염화코발트 종이에 닿았다면 푸른색이 붉은색으로 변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겠지요. 실험에서 생성되는 이산화탄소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산화탄소를 만나면 뿌옇게 흐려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석회수를 사용합니다. 연소 반응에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하여 석회수와 이산화탄소가 만났다면 뿌옇게 흐려지는 석회수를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연소 반응에서 만들어진 연소 생성물 정리할게요. 물은 푸른색 염화코발트 종이가 붉게 변하는 것으로, 이산화탄소는 석회수가 뿌옇게 흐려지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